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음, 닉스랑, 어, 닉스랑 이제 오클 경기는 뭐 사실 이게 엄청나게 좋아 보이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니야. 어, 근데 이제 어쨌든 최근에 뭐 닉스가, 어, 최근에 그래도 뭐 연패 없이, 음, 지난 경기에서도 뭐 디트로이트 잡아줬고, 그리고 오클 같은 경우에도, 음, 오클도 이제 뭐 또 승리를 하면서, 어, 토론토한테 승리를 하면서 이제 또 원정을 가는데, 근데 이게 개인적으로는 뭐 엄청나게 좋아 보이진 않아. 어, 이게 뭐 배-, 지금 닉스가 일 점 삼사를 받았는데, 어, 일 점 삼사, 어, 일 점 삼사 받았는데, 뭐 요거 뭐 굳이 본다면 닉스 승을 보, 보긴 해. 왜냐면은 오클이 어쨌든 원정이기도 하고 또 탱킹 팀이다 보니까는 탱킹을 해야 되는 그런 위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굳이 보면은 닉스를 보는데, 근데 오히려 이거는 좀 저득점 쪽으로, 음, 기준점이 높기도 하고요.
망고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또 닉스가 뭐 경기마다, 어, 노는 구간이 확실하게 있죠. 어, 그래서 요거는 뭐 언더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어, 언더가 좀 더 좋아 보이고, 뭐 굳이 본다면은 승까지 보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클블이랑, 음, 클블이랑 미네, 내일 이제, 어, 미네는 뭐, 뭐 고베어랑 뭐 다 나올 거고, 어, 이거 클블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뭐 미첼이든 그리고 알렌이든 지금 지티디 걸려 있죠. 어, 걸려 있는데 이 클블이 어쨌든 최근에 좀 일정이 좀 타이트했죠. 계속 뭐 오 연속인가 육 연속 원정 가면서, 어, 원정 경기 치르면서 뭐 사 일 동안 삼 일 경기도 하고, 음, 그리고 또 지난 경기에서는 이 골스 커리, 어, 미친 활약 또 펼쳐주는 바람에 또 클블이 또 경기를 내줬고, 어, 그러면서 이제 얘네들이 이제 팔 연승 타다가, 어, 팔 연승 타다가 이제 갑자기 지금 뭐 삼 연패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근데 이제 홈에서는, 어, 또 내일, 내일 경기는 또 클리블이 또 홈 경기다 보니까는 조금 확실히 좀, 좀 더, 어, 원정에서 보다 뭐 수비라든지 그리고 또 클러치에 조금 더 집중력 있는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라이어 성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첼이든 알렌 물론 중요하긴 해. 어, 중요하긴 한데, 근데 만약에 미첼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또 갈랜드가 또 복귀를 한 상황에서 나오면 더 좋고요. 음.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음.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미네소타는 충분히 잡아줄 수 있을 거라고 본다. 어, 지금 미네도 이 삼 연패 하면서 최근에 뭐 경기력이 너무 안 좋거든. 어, 타운스 올 시즌 계속 안 좋고, 어, 그리고 이제 뭐 고베어 있다 보니까는 사실상 사실상 지금 이 포, 이 타운스가 포지션에서, 어, 적응을 못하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러셀이랑 고베어랑 안 맞다.
에스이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안 맞죠. 어, 도, 전혀 고베를 살려주질 못하고 있는 게 지금 미네소타죠. 어, 뭐 그나마 에드워즈가 해주고 있는 건데, 사실상 내일 경기, 어, 요거는 뭐 클리블이 홈에서, 어, 연패를 끊어주지 않을까, 어, 그렇게 봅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뭐 클블승만 볼게. 어, 이거 뭐 만약에 뭐 미첼, 알렌 다 나오면은 이제 마헨까지 보는데, 어, 보는데 근데 이제 뭐 어쨌든 확인을 못하죠. 어, 확인을 못하니까는 요 경기는 그냥 뭐 클블승 보겠습니다. 클블승, 음, 클블승. 그리고 이제 나오면은 오버까지 봅니다. 나온다면은. 자, 그리고 이제 일 번 워싱, 이 번 멤피. 음, 일 번 워싱, 이 번 멤피. 요거 재밌는 경기가 되겠네요. 음.
카일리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내일 경기들 중에서 어, 그래도 조금 재밌겠네. 멤피스 본다고. 멤피스. 음. 내일 멤피스 자모란트 어, 결장이고요. 어, 그리고 베인도 결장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팀 내 원투 펀치가 어, 결장할 가능성이 상당히가 높다. 어, 상당히 높고, 뭐 그렇다 보니까는 이제 팀 내 일 옵션이라든지 이 옵션 지금 둘 다 빠진 상황에서 이 워싱턴의 원정을 가져요. 근데 지금 최근에 워싱턴이 진짜 경기력이 너무 좋다.
디파일러 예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제 유타를, 어, 유타를 패버렸잖아. 어, 사실상 오늘 포르징기스도 너무 잘했고요.
축구왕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또 뭐야, 음, 그 지금 연승, 연승하고 있는 핵심이, 어, 팀 내 핵심이 쿠즈마입니다.
지구야놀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쿠즈마. 어, 쿠즈마가 지금 몇 연 계속 매 경기마다, 아, 지금 폼이 너무 좋아.
이십일 점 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아브디아도 잘했고, 어, 요런 부분들이 뭐 물론 이제 브래들리 빌이 빠져 있지만서도 나머지 애들이 또 지금 합심해가지고 지금 좋은 경기력이 나오고 있는 게 워싱턴이다.
슬림일 땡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게다가 지금 수비도, 어, 많이 개선이 되었죠. 어, 그래서 이게 나는 물론 이제 뭐 워싱도, 어, 결장자도 있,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멤피스도 결장자가 많지만, 사실 저는 요거는 좀 back-to-back이라는 점은 빼고, 어, 빼고 이제 어차피 뭐 홈에서 back-to-back 경기를 하다 보니까는 크게 영향을 없을 거라고 봐요. 어, 없을 거라고 보는데 요거 저는 워싱턴 보겠습니다. 워싱턴. 음, 어쨌든 오늘 유타 잡은 거는 저는 이거 뭐 경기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운이 아니라고, 어, 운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습습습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 내일 이거 뭐고, 어, 자모란트랑 베인 빠진 멤피스, 어, 잡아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알겠죠? 만약에 나는 이렇게 생각해. 음, 지금은 역배야. 지금은 역배거든. 어, 지금은 역배인데 내일 아침 되면은 뭐 물론 이제 그때는 확인을 못하지만 해외 아마 정배로 바뀌지 않을까, 어, 요런 생각합니다.
닥터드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브이고고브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저는 뭐 워싱 역배도 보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이 점 오 프렌이나 줬죠. 어, 이 점 오나 줬어. 이 점 오나. 어, 이 점 오나 줬기 때문에 뭐 이 점 오, 어, 가지고 가는 것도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언더까지. 음.
저득점까지 아시겠죠? 음, 언더까지 볼게요. 언더까지. 어, 오케이. 음. <clears throat> 저득점까지 보겠습니다. 저득점까지. 어쨌든 지금 워싱턴이 어, 수비가 많이 살아났다. 음. 자, 그리고 이제 필라델피아랑 유타, 어, 필라랑 유타 경기는 요거는 지금 어, 세인트 어서거이.
세인트나님 삼십오 개 구독 감사합니다.
어, 필라랑 유타 요거는 내일 이제 엠비드, 음, 엠비드 지금 지티디고, 뭐 오늘 이제 필라가 이 엠비드가 미친 활약을 펼치는 바람에 어, 승리를 거뒀죠.
가나다하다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뭐 물론 이제 하든이 빠지다 보니까는 얘네들이 좀 득점에서 침체되었던 그런 경기들이 좀 나오긴 했어요.
영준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연패를 했죠. 어, 연패를 했는데, 근데 오늘 경기가 엠비드가 살아나다 보니까는 나머지 애들도, 어, 나머지 애들도 조금 살아나는 모습 보이고, 어, 이래가지고 또 이겼어. 그래서 이제 내일 이거 엠비드의 출전 유무가 상당히 중요하다. 음, 뭐 나올 가능성이 높긴 해요. 어, 지금 현재 상태로는 어, 높기는 한데, 근데 이제 뭐 어쨌든 간에 뭐 이거는 엠비드 나온다면은, 어, 나온다면은 이제 뭐 필라의 승을 보긴 하는데, 뭐 요거는 뭐 굳이 본다면, 음, 굳이 본다면은 오버 볼게요. 오버. 그래서 이게 지금 오늘, 오늘 당장에, 당장에 이제 찍을 수 있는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굳이 본다면은 오버인데, 뭐 근데 이거는 엠비드의 출전 유무 조금 확인하시고, 어, 확정 나면은, 어, 그때 가시길 바랍니다. 예, 알겠죠? 음. 자, 그리고 이제 시카고랑, 어, 시카고랑 덴버 경기. 어, 일단 시카고 같은 경우, 어, 시카고 이제 지난번 그 뉴올전에, 어, 뉴올전에 어쨌든 간에 좀 뭐라고 해야 돼? 뭐 양팀이 하다가 결국은 또 아쉽게, 어, 아쉽게 또 시카고가 경기를, 어, 내줬고, 어, 그 뭐야, 클러치 상황에서 턴오버가, 턴오버가 좀 아쉬웠죠. 어, 아쉬웠고, 그리고 덴버 같은 경우에는, 어, 보스턴 원정 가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쳐맞다가, 어, 게임 터져버렸죠. 음, 얘네들이 이 점 차까지는 쫓아갔어. 어, 쫓아갔는데 결국은 이 보스턴의 화력을 막아낼 수가 없었다. 음, 지난 경기 뭐 머레이가 부진했던 것도 조금 있고, 음. 그런데, 어, 저는 이게 내일 경기 요거, 어, 뭐랄까, 음, 사실 지금 이 덴버의 벤치 멤버들 중에서, 어, 하일랜드가 좀 빠지는 것도 분명히 좀 아쉬운 것도 있긴 해요.
돈 이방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있긴 한데, 근데 나는 그래도, 어, 그래도 시카고보다는, 어, 덴버가 조금 더 뭐 화력적인 부분이라든지, 음, 그리고 이제 이 시카고도, 어, 시카고도 확실히 최근에 조금 클러치 상황에서 조금 약한, 어, 계속 클러치 상황만 가면은, 어, 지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 보인다. 어, 그래서 뭐 지금 시카고 같은 경우에도 뭐 내일 경기 홈이라곤 하지만서도 이 덴버 상대로는 조금 빡시지 않을까. 음, 그렇게 보고 좀 어려워, 이 경기가. 어, 좀 어려운데, 근데 어쨌든 올 시즌에 덴버가, 음, 또 연패 없이 또 잘해주고 있는 부분들이 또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뭐 내일 경기에서는 음, 머레이만 좀만 살아난다면은, 어, 충분히 시카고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윈드파이터 구십칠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배드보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뭐 최근에 케이씨피 슛감도 좋고, 그리고 마포주가 지난 경기 너무 똥을 쌌죠. 어, 너무 똥을 싸는 바람에 사실 게임을 날려 먹었는데, 뭐 내일 경기에서는, 어, 내일 경기에서는 그래도 뭐 십 득점 이상은 좀 해주지 않을까, 어, 그렇게 봅니다.
겁나 잘생긴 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요거는 뭐 덴버 승만 볼게요. 마헨까지 보기는 사실 최근에 시카고가 이 클러치 뭐야 한 점 일, 한 골 싸움, 음, 한 골 싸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어, 이거 핸디는 패스하고, 음, 핸디는 패스하고, 이거 덴버 일반승도 배당이 좋죠. 어, 그래서 요거는 그냥 덴버 승만 볼게요. 덴버 승만. 음.
스무스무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알겠죠? 어, 덴버 승만 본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보자. 음, 또 보자. 아, 언오버는, 언오버는 굳이 본다면 오버. 어, 굳이 본다면은 좀 다득점 쪽이 좀 낫지 않나. 어, 덴버가 이제 화력은 괜찮아. 어, 괜찮은데 수비가 좀 아쉽죠. 어. 원정에서. 어. 자, 그리고 세크랑, 어, 세크랑 골스. 야, 요즘, 요즘 진짜 커리 미쳤다. 지금 뭐 세 경기 연속으로 지금 첫 번째 경기, 어, 뭐 삼십구 점 넣고, 뭐 사십칠 점 넣고, 어제 아래 사십 점 넣고, 어, 이러면서 완전히 지금 핫핸드거든. 어, 지금 막을, 막을래야 막을 수가 없는 수준이죠. 어, 그러면서 지금 골스가 홈 경기에서, 음, 또 클리브를 꺾고, 어, 연승을 또 사, 해, 해놨고, 어, 또 커리가 살아나다 보니까는 또 다른 애들도 기회가 또 창출이 되고, 어, 그러면서 조금 이 분위기 조금 다 반전이 지금 시키고 있는 게 지금 골스죠. 그리고 뭐 세크 같은 경우에도, 어, 최근에 지금 부상자도 없고, 어, 부상자도 없고, 그리고 뭐 팍스, 음. 지난 경기에 이제 레이커스전에, 어, 레이커스전에 서로 뭐 치고 받고, 어, 서로 뭐 하다가, 어, 결국은, 어, 결국은 팍스가 마헨까지 만들어 줬던, 음, 만들어 줬던 게 이 또 세크죠. 그래서 지금 세크가 이 공격력이, 음, 공격력이 나쁘지도 않고, 어, 템포도 좋고, 어, 다 좋은데 문제는 이제 수비죠, 수비. 음, 수비가 좀 아쉽다 보니까는 이제 얘네들이 좀 이기는 경기도 있고, 어, 지는 경기도 나오고 그랬었죠. 근데 이제 이 세크가 이제 지난번 골스 원정에서 솔직히 이긴 경기인데도, 어, 이긴 경기인데 조금 이 판정에 대한 아쉬움도 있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골스가 제가 저번에 말했죠. 저번에 음, 올 시즌에 골스, 어, 올 시즌에 골스 원정 경기에서, 음, 전패 중입니다. 전패 중. 왜? 왜? 얘네들이 원정만 가면은 수비가 안 되고, 어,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고, 어, 그리고 또 야투도, 어, 야투도 조금 떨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하죠. 근데 이제 이 커리가 지금 슛감이 너무 좋으니까는 사실 요거는 저는 내일 양팀 좀 수비 없이, 어, 수비 없이 뭐 세크도 삼 점 넣고 뭐 골스도 뭐 커리가 삼 점 넣고 뭐 이러면서 좀 달리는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어몽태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이백삼십사 점 오라는 기준점이 낮은 건 아니야. 어, 조금 높죠. 어, 좀 많이 높은, 높긴 하, 하거든. 그냥 진짜 한 쿼터 놀면 그냥 언더인데, 근데 요거는 나는 양팀이 내일도 치고받고 서로 그냥 계속 경기 초반부터 끝까지, 어, 초반부터 끝까지 계속 달릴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둘 다 back-to-back이었으면은 안 갔을 거야. 어, 오버 안 봤을 건데 내일 어쨌든 둘 다 하루 쉬고 하고 또 리턴 매치, 음, 기도 하죠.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어, 오버가 더 좋아 보인다. 그리고 굳이 승패 가면은, 굳이 승패 가면은 세크 프렌 쪽입니다. 아, 이 고-, 원정 골스는 도저히 손이 안 간다. 음, 차라리 최근에 세크 경기력이 저는 아, 세크 화력을 좀 더 믿어보겠습니다. 음, 아시겠죠? 에? 자, 그리고 이제 레이커스랑, 음, 레이커스랑 브루클린 내일도 이제 아마 르브론 제임스 안 나올 거거든요. 음, 제임스가 아마, 어, 결장을 할 겁니다. 음, 결장을 할 거고, 그리고 지금 이 브룩 같은 경우, 어, 뭐 지금 레, 레이커스는 솔직히 답이 없어요. 어, 지난 경기도 그렇고, 음. 브룩 같은 경우 이 귀신같이 지금 경기력이, 경기력이 살아났죠. 어, 언제부터? 어빙 빠지고부터. 어. 아니 어빙 빠지고부터 얘네들이 경기력이 너무 좋다. 어, 기본적으로 수비가 되니까는, 어, 수비가 되니까는 공격에서도, 어, 공격에서도 뭐 썸너라든지, 어, 썸너라든지 아니면은 뭐 조해리스라든지, 어, 뭐 그리고 이 클락스턴이라든지, 음, 지금, 어, 뭐 세스커리도 있고, 어, 세스커리도 있고, 이거 지금 원래 이제 벤 시몬스랑 클락스턴이랑 같이 썼거든. 어, 얘네들이 같이 움직였거든. 근데 이제 감독 바뀌고 나서 얘네들 뭐 둘 다, 둘 다 사실 슛이 없잖아. 어, 슛이 없고 그냥 사이즈 좋고 수비 좀 되는 그런 이 그런 빅 맨들이잖아. 어, 그렇다 보니까는 이 사실 얘네 둘이 썼을 때 막 그런 시너지 효과가 안 났거든. 근데 이제 뭐 따로따로 쓰다 보니까는 어, 확실히 조금 나아진 게 이 브루클린이죠. 어, 브루클린이라서 뭐 오늘도 어, 오늘도 잡았고, 오늘도 이거 클파 수비로 하면서 잡았고, 그리고 뭐 결국은 어, 듀란트, 어, 듀란트가 해줘야 될 때 해주는 게 지금 이 브루클린이죠.
배부르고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물론 이제 내일 back-to-back이라서 조금 걸리는 건 있어. 어, 걸리는 건 있는데 지금 어쨌든 뭐 브루클린이 경기력이 살아나고 어, 수비가 좋아진 이 시점에서 뭐 레이커스 정도는 전 잡아줄 거라고 봅니다. 음, 물론 내일 뭐 앤서니 데이비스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사실 지금 레이커스가 뭐 답이 없는 상황, 음, 상황이다. 근데 요건 있어. 어, 레이커스가 지난번 첫 승 거둘 때, 어, 오 연패하고 한번 이기고, 어, 지금 다시 오 연패 했거든요. 어, 다시 오 연패 했는데 뭐 그냥 패턴상 보면은 이길 차이긴 한데, 근데 레이커스 하는 꼬라지 보면은 도저히 손은 안 갑니다. 어, 손은 안 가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음, 브루클린 승 볼게요. 어, 그리고 저득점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근데 이게 지금 기준점이 해외보다 낮아. 음. 해외보다 좀 낮아요. 어, 지금 해외는 지금 이백이십사 점 오거든요. 어, 이백이십사 점 오인데 지금 국내는 이백이십일 점 오죠. 좀 많이 낮아. 솔직히 언더 보긴 하거든. 어, 언더 보긴 한데, 근데 우리가, 어, 해외가 이백이십사 점 오인데 우리가 손해, 손해를 보면서까지 언더를 가고 싶진 않다. 음. <clears throat> 맞잖아. 어, 맞잖아. 해외, 해외가 많이 줬는데 우리가 뭐 지금 베트맨이 이백이십일 점 오라 해가지고 사실 뭐 삼 점이나 깎아 먹으면서 미리 가고 싶진 않습니다. 만약에 이거 올리면은, 어, 해외랑 똑같이 이백이십사 점 오로 올리면은 당연히 갈 마음은 있어요.
빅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자유인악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갈 마음은 있는데, 근데 뭐 요거는 그냥, 아, 언더는 그냥 패스하는 게, 아, 낫다고 생각이 드네요. 예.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음, 그래서 오늘 요렇게 받고, 그리고 그 뭐야, 그 뭐고, 어, 그 농구 월드컵, 어, 농구 월드컵 요거, 요거 뭐야, 어, 해축 알려주고, 어, 표 공개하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큐큐큐큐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차피 이 강팀 대 약팀 경기가 많아서, 음, 많아가지고, 어, 뭐 크게 설명할 건 없거든. 어, 크게 설명할 건 없어서 요거는, 어, 표 공개하면서, 어, 그렇게 할게요. 자, 해축 알려주겠습니다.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끝.